안녕하세요. 저는 전주국제영화제 조직위원장 겸 전주시장 김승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은 분들이 도시가 뭘까 이렇게 정의를 내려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정의를 내리는데요. 저는 건축가 승효상 선생님이 정의를 내린 그 말을 제일 좋아합니다. 도시는 기억의 집합이다. 전주라는 도시는 정말로 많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억이 길면 역사고 짧으면 뭐 추억, 애환 뭐 이런 걸 텐데, 그만큼 전주가 가지는 여러 가지 역사성과 추억, 또 우리 시민들, 국민들께서 가지고 있는 기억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전주는 영화에 대해서도 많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00년도에 새로운 밀레니엄 때 전주가 국제영화제를 소박하게 시작했는데 이제 16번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. 아주 작지만 단단하고 그리고 우리 시민들 또 영화인들 가슴속에 남는 문신까지 꼭 찍힌 그런 영화제로 잘 성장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조직위원장 겸 또 전주시장으로서 우리 영화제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뒤에서 돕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. 행정이나 정치가 지원하되 방해하지 않는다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저희도 뒷받침을 하고 있는데요. 제 전주영화제 16회째 잘 성공할 수 있고 또 영화인들, 또 우리 시민들 가슴속에 남는 그런 영화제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애정과 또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